미안. 정말 미안하지만 움직이지 마. 널 해치고 싶지 않아.
오, 목소리가 너무 좋은데요?
첫 만남이 이런 식이라 정말 미안.
얼굴도 너무 잘생겼는데?
하지만 넌 마치 동물처럼 위험을 감지하는 순간 몸을 굳히더라고.
뭐 아직 잘 보이진 않지만.
넌 싸움을 잘하니까 다른 곳에선 내가 널 어쩔 수 없었을 거야. 하지만 여긴 연기 주인에게 익숙한 밤의 신의 나라지. 안녕, 여행자. 내가 바로 네가 찾는 올로룬이야.
오, 얼굴도 잘생겼는데요?
현실로 돌아가면 날 보게 될 텐데 그때 나랑 말 좀 맞춰줘. 이건 다 할머니를 끌어들이지 않기 위해서야.
연기 부족 아이콘이 다 이렇게 생겼나? 이게 동그랗고 이게 뾰족해가지고. 아까 시틀라리 머리 위에도 달려있었는데 저 모양이.
할머니.
<laughs> 야, 할머니라 그러니까 이상해. 나이는 올로룬이 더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, 좀 이상하잖아.
아, 시틀라리가 흑요석 할머니라는 건 알지만 그래도 진짜 할머니라고 불리니까 뭔가 또 이상하네.
그니까.
아, 그...
할,
할아버지?
하, 하.
또 안녕?
나 이제 살면서 아직까지 단 한 번도 할아버지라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. 야, 이 얼굴이 어떻게 할아버지야. 올로룬 눈이 장식인가?
할아버지 아닌가?
어?
할머니의 친구고 나이도 비슷해 보이니까 그럼 할아버지지.
아까는 말 잘하더니 지금 현실 세계로 나오고 나서 지금 갑자기 멍청한 척하네.
어릴 때부터 내가 뭐라 그랬어? 세 가지를 조심하라고 했지!
맞춰볼게. 첫째, 사람. 둘째, 사람. 셋째도 사람. 사람만 조심하면 다 해결돼.
음, 짐승, 사기꾼, 그리고 어디서 튀어나온 건지 모르는 이상한 사람.
다들 정리하고 돌아가자. 올로룬 이번 일을 교훈 삼아 반성하도록.
알겠어. 내가 심은 채소들도 좀 가져갈까?
여기서 그 와중에 채소를 심었어?
채소?
음, 우리 집 밭에 직접 기른 채소가 많거든.
아, 집에.
엄청 싱싱해.
아, 집에. 깜짝아.
불의 신님은 한식 안 하시겠지?
<laughs> 나는 납치된, 납, 납치가 된 게 맞다고 할 수 있나? 난 무튼 여기 지금 여기서 채소를 심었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지금이 그런 생각이나 할 때야? 아! 이 나이 먹도록 너 같은 애는 진짜 처음 본다. 사리분별이 그렇게 안 돼? 올로룬 넌 멍청한 애도 아니잖아. 죽은 척하니? 할머니 앞에서 죽은 척을 해?
이렇게 보니까 올로룬 되게 덩치에 안 맞게 귀엽네.
아,
내가 어떻게 도와줄 수 없어. 그런 눈으로 쳐다봐도. <laughs> 지금 마치 나에게 도움을 바라는 <laughs> 느낌으로 쳐다보는데 이건 네 일이지. 알아서 해. 화이팅!
으, 쟤, 우리는 왜 쳐다보는 거야?
몰라 몰라. 신경 쓰지 마. 우리 쳐다보지 마. 마주치면 안 돼.
너희는 요즘 부쩍 잘 자라네. 분명 큰 무가 될 거야.
이미 무치고는 근데 되게 커 보이지 않아요? 팔뚝보다 더 커 보이는데 지금? 올로룬 팔보다 무가 더 커.
그리고 넌... 이 판은 네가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한다고 하지만 난 네가 좋은 나무라고 생각해. 그렇지?
올로룬이 조금 약간 여러분 이상해요. 식물하고 대화해.
야, 올로룬, 잘 지내지?
오캄비 삼촌, 난 잘 지내.
그래도 사람하고 대화도 잘하네.
삼촌은?